성령은 지금도 제한 없이 우리들 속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구약시대에도 성령의 역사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시대의 성령은 지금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하고는 좀 성격이 달라요. 구약시대의 성령은 특별한 사람이라든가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성령께서 제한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다윗이라든가 사사들, 뭐 칠십 인의 장로, 뭐 심지어 발람과 같은 그런 사람들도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선지자는 아주 잠깐 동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을 기록하고 그 이후로는 아무런 기록이 없는 그런 선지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성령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의 신이, 또 하나님의 신이, 또 어, 다윗은 성신이라고 하는 그런 어, 호칭을 가지고 성령에 대한 역사가 쭉 나타납니다. 구약시대의 성령은 아직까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지도 못한 상태고 성령 충만함이 경험되지 않는, 다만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그게 바로 구약시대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다가 성령 강림에 대한 예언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성령 강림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다락방에 임하는 그 성령의 충만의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가장 핵심적인 성경 예언서 가운데 하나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자, 여기서 하나님의 신이 이제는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마가다락방에서 임할 성령의 역사. 그것이 자, 마가다락방의 유대인들에게 성령이 임했지만은 그 이후로 이방인들에게 임하고 시대가 점점 바뀌면서도 지금까지도 성령의 역사는 우리에게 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침례 요한은 뭐라고 예언을 했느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시리라. 여기 그가 누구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 성령이 우리에게 마치 침례를 주듯이 임할 것이다. 그래서 성령 침례라고 말을 하죠. 어, 예수님께서도 직접 이 성령에 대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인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는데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받으신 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을 받으신 줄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큰 복을 우리가 받은 자들입니까? 성령 받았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났을 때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장면들을 어떤 사람들은 마치 인간을 처음에 창조하실 때 아담에게 뭘 불어넣습니까? 생기를 불어넣죠. 하나님의 그 생명의 호흡을 흙으로 만든 인간들에게 인간에게 훅 부니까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돼서 영적 존재가 된 겁니다. 그런 인간이 죄를 짓게 되었고 타락하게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그 생명의 호흡이 우리 안에 쑥 들어오는 거죠. 마치 처음에 인간이 창조될 때 그 하나님의 숨으로 인해서 인간이 생명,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생명의 호흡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공급되어진다. 그래서 성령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부활 승천하시면서 어떤 유언을 남기셨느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러니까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성령 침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는 유언의 말씀 가운데 이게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되겠어요? 안 받아야 되겠어요? 이 말씀대로 우리는 성령 침례를 분명히 받아야 됩니다. 그만큼 성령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강조하시고 확실히 예언을 해 주셨죠.